지금까지 살면서 딱히 성취감을 크게 느끼진 않았고 평소엔 괜찮은 것 같은데 또 어떤 날은 되게 우울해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제가 되게 나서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실패를 좀 두려워해서.
자, 오늘 목소리로 고민 나눠줄 문턱님은 어떤 이야기로 찾아왔을까요? 안녕하세요. ISFJ 유형의 여성입니다. 어른들은 괜찮다고 하지만 제 인생의 반을 한 곳에 쏟았다가 무너졌는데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밤에 자려고 누우면 미래에 대한 불안함과 내가 너무 못나 보여 가슴이 답답합니다. 그냥 사라지고 싶다는 생각이 매일 들지만 그럴 용기와 힘도 없네요. 차라리 우울증이라면 약물의 힘을 받아서 치료해보고 싶은데 이 정도 힘듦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애매한 우울감을 어떻게 없애야 할까요? 이것도 제 힘으로 없애야 할까요? 우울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얘기하시는 게 나 정도가 우울한 걸까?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이거는 전문가가 판단할 영역이지 개개인이 판단할 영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나 정도가 괜찮은 거 아닌가? 라고 아리까리 하시다면은 전문가를 만나서 판단해 보시는 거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문턱님. 저 서늘한 여름밤 서밤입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사연 잘 읽었는데요.
<laughs>
지금 너무 늦은 나이에 실패를 하셨다라고 하신 부분이 눈에 들어왔어요.
네. 제가 이제 대학 진학하는데 정통으로 <laughs> 맞은 것 같아서.
그럼 지금 나이가
이제 20살이에요. 제가 되게 나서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대회 같은 데 나가는 그런 성격도 아니었고, 왜냐하면 제가 실패를 좀 두려워해서. 사람이 살면서 되게 자잘한 실수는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엄청나게 자책을 엄청 해요.
음, 어,
제가 봐도 심할 정도로 <laughs> 내가 왜 그런 걸 했지? 아, 진짜 왜 그런 걸 했지 하면서 제 친구가 졸업 선물을 뭐 선물 뭐 사줄까 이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선물을 잘못 고른 거예요. 친구가 다시 반품 요청을 하고 또 다시 결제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거 하나 때문에 진짜 너무 미안하고 <laughs> 너무 막 그날 하루 종일 우울해가지고.
어, 어, 아, 어, 아,
보통 쉴 때는 제일 많이 하는 게 영상 핸드폰 하는 거거든요.
음,
이걸 볼 때에는 잡생각이 없어지고, 근데 또 그게 뭔가 그냥 현실을 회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닥 좋진 않더라고요. 타 유튜버 분이 생각 같은 거를 말하실 때가 있는데 저랑은 너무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신 거예요.
음,
진짜 딱 자신감 있는 그런 느낌?
음,
자기 자신을 믿는 딱 그런 느낌을 말하는 걸 보고 저랑 너무 반대인 걸 깨달으니까 아, 나 되게 자존감이 낮은 건가?
음,
이렇게 생각
평소에 그럼 좀 우울한 생각들이 많이 드세요?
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매일매일 나는 건 아니고 평소엔 괜찮은 것 같은데 또 어떤 날은 되게 우울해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고 그러다가 또 시간이 지나면 또 <laughs> 괜찮아지고 이게 좀 반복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세워놓은 하루 일과가 있거든요.
네.
뭔가 다 지켰을 때는 아, 그래도 나 오늘 이건 다 지켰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우울감에 사로잡히면은 그냥 그런 게 다 하기 싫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걸 못 지켰을 때는 나 이렇게 상태가 안 좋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루 일과를 다 계획을 하신 거를 지켜내면은 아, 내 상태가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그걸 못 지켜냈을 때는 아, 우울하다, 무기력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신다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7일 중에 며칠이나 지키시는 거예요?
7일이니까 한 5일 정도는 지켰던 것 같아요.
오, 되게 많이 지키신 것 같은데?
그렇구나. 저 그렇게 생각 안 해서.
네. 아, 그랬구나. 너무 대단하세요. 사실 계획을 정해놓고 이렇게 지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쵸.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어요?
그거라도 해서, 아, 나 좀 괜찮구나. 이거를 좀 눈으로 보여야 제가, 아, 나 괜찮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하루하루 지켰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근데 그닥 좋진 않고, 그냥 이렇게 무덤덤하게.
그렇구나.
네.
문턱님 얘기를 들어보니까 잘했을 때 칭찬을 하는 게 아니라 못했을 때만 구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 만족의 기준이 너무 높은데, 따라가서 좀 많이 힘들게 느끼는 경우도 되게 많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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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턱님처럼 정말 열심히 사는데도 자기 자신에게 잘 인정을 안 해주고 칭찬을 안 해주는 사람 바로 저거든요. 저 같은 사람한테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전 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laughs> 꾸준히 하는 게 잘하는 거라고 할 것 같아요.
음. 오, 그쵸. 꾸준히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데. 저도 창작 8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거겠죠?
그쵸, 당연하죠. <laughs>
아, 본인한테도 혹시 그런 말을 해주시나요?
아니요. <laughs> 근데 별로 그렇게 와닿지 않을 것 같아요.
와닿지가 않아요?
딱히 성취감을 크게 느끼진 않았고.
100점이 기준이면 뭐 100점 맞는다고 성취감 안 느껴지죠.
그쵸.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뜬금없는 질문일 순 있는데. <laughs>
성공한 사람이요. <laughs> 너무 추상적인가?
평범한 사람.
네.
평범한 사람은 계획 다 못 지키는데? 괜찮으시겠어요? 평범한 사람?
한번 노력을 해봐야겠어요.
자기만의 의식 같은 걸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뭔가를 해냈을 때, 아, 정말 잘했어. 나 이거 해내다니 진짜, 나 짱이야. 이런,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해줄 수 있다면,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문턱님은 어떤 의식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쉽지 않네요. <laughs>
문턱님은 쉬운 과제는 안 드려요.
아,
어려운 것만 드릴 거예요. 너무 잘하시는 분이니까.
와, 아마 한다면 글로 쓰지 않을까요?
글로 너무 좋다.
그렇게 점차 하다 보면은 더 글이 풍부해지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문턱님이 이 글을 꾸준히 쓰다 보면은 마지막에는 어떤 글들을 쓰고 있을지가 너무 궁금해지네요. 오늘 저랑 이렇게 이야기 나눠봤는데 어떠세요?
속마음 같은 거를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인데 여기다 쓴다고 해도 <laughs> 이게 뭐 좀 구체적인 방안이 있을까 했는데 긍정적인 기운이 많아질 것 같아요.
네. 네. 매일매일 쓰시면서 자기가 잘했던 부분들, 몰라서 칭찬 못 해줬던 부분들을 많이 발견하시길 바랄게요.
네.
저도 사실 100점 못 맞으면 난 실패한 거다 생각하면서 저 자신에 대해서 칭찬할 수 있는 부분들을 그냥 너무 당연하게 넘겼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오늘 내가 하루 동안 너무나 당연하게 잘했던 일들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보고 칭찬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문턱없는상담소는 다음 고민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렇게 성욕이 강하다라고 뭔가 표현하기가 되게 부끄럽고 나만 그런 것 같아가지고.
아닙니다. 저도 그럽니다.
<laughs>